오늘 시편 25편을 보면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여 싸우니 나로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로 나를 이기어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 다윗이 이 시편을 지을 때 상황을 보면 그의 상황이 참 어려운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봅니다. 많은 원수들로 인해서 정말로 수치와 모멸감 속에 이렇게 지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었던 다윗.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로 하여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주의 원수들, 저 원수들이 나를 이기어서 저들이 승리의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나를 지켜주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이 25편은 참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 있지만 세상적으로 보면 감사할 수 없고 이렇게 여유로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지만 모든 것이 힘들고 어려웠지만 시편 기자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러한 고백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상황 속에서 나를 승리하는 존재로, 내가 저들에게 모멸받고 저들에게 패배하는 존재가 아니라 이 상황 속에서 나를 건지어 주셔서 저 원수들을 내가 이기어 승리하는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또 그렇게 해주실 하나님이신 것을 신뢰하며 오늘 이 시편 25편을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상황이 녹록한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죠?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또 내 개인적인 상황으로도 이렇게 아주 좋은 상황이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 있을 때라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원수들에게 패배하고 나를 짓누르는 환경 속에 패배하고 좌절에 빠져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 그 모든 상황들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정말로 원수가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그날이 올 수 있도록 또 그렇게 만들어주실 하나님이신 것을 신뢰하며 기도하는, 그리고 그렇게 믿음 생활하는 우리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정말로 이 시편 25편이 되겠고, 또 그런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상고해 보면서 우리가 힘들 때 우리가 어떻게 정말로 기도해야 될 것인가, 무엇을 기도해야 될 것인가, 다윗의 기도는 무엇이었고 나의 기도는 무엇이 되어야 할까, 우리 함께 상고해 보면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우리의 삶이 정말로 원수들에게 수치를 당하지 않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의 삶이 수치를 당하는 삶이 아니라 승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가 수치라는 것이 뭘까요? 수치, 내가 수치를 당한다. 이게 뭘까요? 네, 단어적인 의미로는 창피하고 부끄러움을 당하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창피스러운 일을 내가 창피를 당하고 또 나를 부끄럽게 만드는 그러한 일을 당할 때 우리는 수치스럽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사람들이 종종 우리를 그렇게 수치스러운 삶으로 이끌어 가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 뭐 이렇게 저희가 또 이렇게 박암에 들어와서 목회를 할 때에도 이게 사람들이 뭐 그냥 평상시는 잘 대하다가 이제 어떤 이제 결정적인 어떤 이권이 걸린다든지 뭐 무슨 어떤 일이 생기면 참 저희를 힘들게 할 적이 참으로 많이 있었어요. 좀 무시하려고 하고, 좀 이렇게 배제시키려고 하고, 그러니까 어찌 보면 교회를 이렇게 좀 수치스럽게 만들고 싶어하는, 목회자를 좀 수치스러운 존재로 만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럴 때 정말로 저희들이 막 때로는 막 억울하고 분해서 막 가서 싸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도 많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 뭐 우리가 목회자가 또 가서 그들과 목폴 하면서 싸울 수 없는 거고, 치고받고 싸울 수도 없고, 할 수 있는 일이 뭐밖에 없었어요? 막 속으로는 막 억울해도 막 가서 한 대 주워받고 싶고, 막 입에서 막 쌍소리로 욕을 해주고 싶고, 그래도 그럴 수가 없으니까 할 수 있는 일이 뭐였을까요? 오늘 시편 기자처럼 기도할 수 있는 일밖에 없었어요. 하나님, 나로 하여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고 저들로 하여금 승리의 결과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시편 기자 다윗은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저희들이 기도한 것은 그거밖에 없어요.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정말로 이기고 저들이 우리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그날이 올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밖에 할 수밖에 없었어요. 자, 그렇게 정말로 참고 견디는 세월 속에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 박암교회를 또 저희를 이렇게 이 지역 속에서 그래도 사람들이 이렇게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존재로 또 그런 교회로 이렇게 세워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정말 여기 들어왔을 때 3년도 못 버티고 나갈 거야. 저들은 우리 동네 사람 주민이 될 수 없어. 이렇게 생각했지만 어느새 36년이라는 세월을 이렇게 든든하게 이 지역을 지키고 있는 우리 박암교회, 그리고 또 우리 저희를 보면서 사람들은 이제 뭐요? 부러워하는 존재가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저희가 이렇게 재산이 많아서 우리가 대단히 뛰어난 어떤 능력을 가져서가 아니라 정말로 참고 견디는 그 꿋꿋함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 은혜가 있었기에 뭐요? 아무리 우리가 짓밟아도 아무리 우리가 짓눌러도 저 사람들이 꺾이지 않아. 이런 것을 사람들이 뭐요? 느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기에 우리를 꺾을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온 우리 박암교회고 저희였다라는 거죠. 바로 이와 같이 정말로 우리가 어려울 때 정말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가 저들 앞에 수치를 당하는 존재로 전락하지 않게 하소서. 지금은 저들이 우리의 삶을 또 나를 수치스럽게 만들려 하지만, 그래서 내가 지금은 수치스러운 상황 속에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이것이 전화위복되어서 정말로 저들을 이기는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언젠가는 뭐요? 정말 그 수치의 시간을 넘어서 그 수치가 뭐요? 더 이상 우리의 삶을 어렵게 만들지 못하는 그리고 오히려 저들이 이제 저들은 꺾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야. 저들은 꺾이지 않는 존재야 라는 것을 느끼게 만들어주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는 뭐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들로 하여금 승리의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가 승리의 개가를 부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그래서 정말로 종국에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박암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의 도를, 뭐요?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도를 우리 정말로 보는 존재, 그것을 아는 존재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뭐요? 기도해야 됩니다. 자, 이 다윗이 하나님의 도를 몰랐기에 하나님의 도를 보여달라고 했을까요? 다윗은 어린 시절부터 정말로 그 어린 자기에게 맡겨진 그 양을 키우면서 뭐요? 그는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함을 느꼈고, 그리고 그렇게 함께함을 느꼈기에 골리앗을 만나 싸우면서 뭐요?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게 나아간다면서 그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던 그 다윗. 자, 그는 이미 하나님의 도를 알았어요. 여기서 하나님의 도는 뭘까요? 주의 도를 내게 보여달라고 했는데 주의 도가 뭘까요? 주의 도. 여기서 도. 우리 이 도 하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한국의 이 동양 쪽의 도를 생각합니다. 이 도. 야, 도. 뭔가 아주 기묘한 뭐 도를 생각하는데요. 그 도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주의 도 할 때, 성경에서 도 할 때는 동양의 도하고는 달라요. 동양의 도의 개념하고는 달라요. 자, 좀 전에도 제가 말씀했죠. 골리앗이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다윗은 뭐요? 뭐로 가지고 뭐로 나간다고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편 119편에 보면 시편 기자는 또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호와여, 하나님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율례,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계명. 이 율례가 뭐예요? 하나님의 계명과 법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명과 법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인 거예요. 그죠? 우리 10계명, 그죠? 네, 10계명, 10가지 계명. 성경 속에 말씀하는 여러 가지 하나님의 우리에게 가르쳐주시는 법들, 삶의 법칙들, 뭐 이런 게 다 뭐예요? 이게 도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 주의 도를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우리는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보여달라. 고린도전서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들에게는 능력이 됨이라. 십자가의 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십자가의 도가 미련한 사람들에게는 멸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알지 못할 때 좀 잘 모르는 사람들은 십자가 생각하면 뭐요? 야, 창피스럽고 중범죄야, 저거 중범죄. 그래서 십자가에 처형을 당했어. 그래서 십자가는 부끄러운 처형의 도구라고 생각하지만 구원을 얻은 우리들에게는 뭐요? 십자가는 뭐요? 더 이상 부끄러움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을 얻는 그 길을 보여주는 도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십자가의 도, 도가 또 뭘까요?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도도 헬라어로 보면 호 로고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영어로는 이 호는 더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그 말씀, 그냥 그러니까 이제 로고스는 말씀이고, 그러니까 그 말씀이에요. 십자가의 그 말씀, 십자가 속에서 말하는 그 말씀은 우리들에게는 뭐야? 구원을 얻는 능력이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도를 보이시고 그럴 때는 뭐야? 성경 속에서 우리 도 그러면 우리는 동양에서 도 어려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성경 속에서 도라는 단어가 나오면 그 도는 뭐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힘이 어디서 나와요? 하나님 말씀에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눈에 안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뭐예요? 이 성경이잖아요. 이 성경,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은 뭐예요? 우리들에게 약속이에요. 말씀을 주신 이유는 뭐예요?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이렇게 성경에 내가 말한 이 성경의 언약대로 살기만 하면 이 성경 속에서 약속한 대로 내가 너의 삶을 승리의 삶으로 만들어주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힘들 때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뭐냐? 하나님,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내게 보여주시옵소서. 제가 엊그제 한 이틀 동안 꼬박 잠을 못 자니까 사모님이 이렇게 저를 이렇게 기도해 줬어요. 뭐라고 기도해 줬냐? 하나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 정말로 이렇게 잠을 잘 잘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부터 어젯밤에는 좀 그래도 잘 잤어요. 기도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기도해 주니까 이게 그래 이틀 동안 이틀을 꼬박 잠을 못 잤던 그 시간을 끝내주시고 다시 잠을 자는 시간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우리가 그 말씀을 모르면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겠어요, 그죠? 내가 힘들 때 하나님 나 힘든 거 이길 수 있게 해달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모르면 우리가 하나님을 기도하겠어요? 안 하잖아요, 그죠? 기도대로 이루어주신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내가 구하는 대로 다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모르면 하나님께 기도하겠어요? 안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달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 라는 그 고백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힘들 때, 어려울 때, 위기에 처해 있을 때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 성경의 말씀 내가 기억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 뭐요? 하나님이 그 길에서 그 어려움 속에서 나를 건져내 주시는 은혜가 있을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가 사도 바울, 다윗처럼, 시편이자 다윗처럼 정말로 주의 도를 내게 보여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또 이렇게 다윗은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길을 내게 가르쳐달라는 겁니다. 주의 길은 뭘까요? 그럼 또? 길은 뭘까요? 주의 길을 나에게 가르쳐달라는 거예요. 이제 도를 보여줬으니까 도를 내게 보여주셨죠. 근데 이제는 이게 또 성경에서 길도자나 길이나 똑같은 거지만, 도하고 길은 또 약간 차이가 달라요. 그죠? 길은 뭘까요? 삶의 방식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기를 표현할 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길이요.
예수님께서 왜 나는 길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왜 주님은 자기를 길이라고 말씀하셨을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아무도 없다고 말씀합니다.
없느니라.
그러니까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그 길, 누구다? 예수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나의 삶의 방향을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것, 이게 바로 뭐냐면 예수님이시고, 그래서 그 길은 뭐냐면 우리의 길이라는 여기 단어는 뭐냐면 내 삶의 방향이 누구에게로 맞춰져 있는가? 주님과 하나님께로 맞춰진 삶의 방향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다윗이 기도하는 것은 주의 길을 보여주소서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바로 뭐냐면 나의 삶의 방향이 하나님께로만 향할 수 있도록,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삶이 아니라, 내가 저 나를 힘들게 하는 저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이 오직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승리의 삶으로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에게로 나의 삶의 방향이 맞춰질 수 있도록 그렇게 나를 가르쳐달라, 인도해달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다윗처럼 고난에 처해 있을 때, 내가 정말로 어떻게 보면 조금 낙심한 상황 속에 처하려고 할 때, 그때는 뭐요? 하나님, 내가 이 어려운 상황을 바라보지 않게 하옵소서. 나를 힘들게 하는 이 사람들을 바라보지 않게 하옵소서. 나의 길 대신 나의 주님, 나의 길 대신 나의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의 삶의 방향이 오직 하나님께로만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래서 나의 삶이 이 모든 것들을 이기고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그날이 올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